우리 무력해서 신나게 때려갖고.
어떻게 되겠죠?
나는 저쪽에서 딜하고 있어요. 우리 자리 쪽.
아.
아파봐. 아.
아니 그 장장님 빡딜하지 마시라니까.
어?
아,
아,
아니 또 에스더가 또 이렇게.
아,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어떻게 알았지 뭐야.
이게 왜 나 다구리에. 아,
한 개, 한 개. <coughs> 걸어주세요.
카운터 나온다.
보라색.
보라리.
저 3시, 3시, 3시.
네.
그치?
오케이, 오케이. 거기 가고 계시. 아, 이건 너무했네.
어디 가냐?
12시 쪽에 있어요.
이게 뺐고?
0개.
보라 3개?
보라 두 개.
보라 세 개 맞아? 두 개인데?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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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어, 3개야, 3개야.
두 개인데?
보라 두 개야.
어, 2개네?
뒤질. 위로 위로 위로.
쏘리, 쏘리.
아니 씨. 나 라섹했어. 내가 더 잘 봐.
아니, 이걸 라섹을 운운하네. 내가 제일 새 거예요, 그럼.
아, 맞네.
새 거래.
아,
<laughs>
<laughs> 내 시력이 제일 좋아요. 카운터다. 오. 유씨.
어, 나이스.
그거 나오게. 큐브 나오나? 아, 데카요?
가리.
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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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걸어요.
똥똥.
큐브?
이거 정극하고 나오겠다.
어.
뭐야?
나올 거니까 걸리면 안 됨?
나이스.
오.
나이스. 찐모, 찐모.
두.
위치로?
위치, 위치.
빨.
우리 3개.
저희 5개. 아, 5.
빨간색이에요.
빨간색이지?
다섯 개는 뭐야? 제가 여기 도울게요, 마지막.
어.
빨,
말, 말, 어.
검,
빨 보내고, 잘림 먹고, 보가손 먹고.
빨,
오케이.
K.
똥똥 똥 생각하고 괴물.
어디 갔어?
뭐야?
3시 반. 찍냐? 카운터. 내부쿨?
똥, 똥, 똥.
똥.
어, 똥, 똥, 똥.
어?
데칼인 듯?
걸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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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요.
양파링. 와, 여기 엄청 터지네.
우리 다 가운데서 다 걸리네. <laughs>
엄청 터져. 큐브.
오, 똥.
어? 똥 뿌렸다 나. 한시 조심.
괜찮, 괜찮. 지금 10칸이니까?
꼭 왼쪽 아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.
왼쪽 조심하세요. 카운터.
카운터.
굿. 이거면 끝날라나?
끝났다, 끝났다.
딜이 너무 좋다.
끝났다. 굿.